네, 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 약초 티비의 고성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삼의 성분과 효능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삼 그러면 여러분들 흔히 아, 더덕을 사삼으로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잔대가 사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어, 정확히 얘기하면 사삼은 한방의학에서는 잔대를 사용했습니다. 어, 왼쪽 요 그림에 보면, 예, 잔대 지상부고 요거는 아, 지하부 생약의 사진이 있죠. 그래서 잔대를 사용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과거에 더덕이 많이 우리 이 한반도에서 많이 산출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 더덕, 어, 그죠? 구이 또는 무침을 해서도 먹는 우리 한식의 중요한 식자재이기도 하죠. 이 더덕을 사삼의 대용으로 사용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더덕은 생약명은 양유라고 합니다. 이 더덕을 우리가 이렇게 칼로 가운데, 아, 자, 중간을 색 자르게 되면 하얀 유즙이 나오죠. 그래서 꼭 양의 젖과 같은 것이 나온다. 막 그래서 양유라는 생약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이 더덕의 사삼과 양유, 아, 이 잔대의 사삼과 더덕의 양유는 그렇죠? 생약명이 다릅니다만은 예, 둘 다 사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자, 더덕의 양유 같은 것을 사삼으로 대용하는 것을 저는 뭐 우리나라만의 한약, 향약의 관점에서 이것을 들여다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소제목으로 사삼은 기침을 멎게 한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아, 이게 폐에 작용하는 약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기원식물을 한번 보면, 아, 잔대는 Adenophora triphylla variety japonica라는 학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Adenophora라는 말은 라틴어에서 adenos라는 것은 선이라 하고 pores라는 말은 있다라고 하는 말이랍니다. 그래서 이것은 선에서 유액이 나온다 그러면 아, 유액을 내는 그런 선세포가 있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유액을 분비하는 선이 있다라는 말이 되겠고, triphylla라는 말은 잎이 세 개라는 뜻이고요. 버라이어티는 변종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Adenophora triphylla의 변종인 japonica 종이, japonica다 이런 말이죠. japonica는 뭐 알다시피 이거는 일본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일본 변종이라는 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명명자는 하라라는 사람이 이름을 붙였고요. 어, 또 Adenophora stricta라는 종도 우리가 아, 아, 사삼으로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stricta라는 말은 똑바로 섰다, 직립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잔대라는 식물은 초롱꽃과 식물이 되겠습니다. Campanulaceae라고 소개하는데, 자, 초롱꽃과 식물이다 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아, 요 위에 Adenophora radix라고 하는 말은, 아, 자, 생약명, 사삼이라고 하는 것의 생약명입니다. 그래서 이곳은 Adenophora의 radix, 이건 뿌리란 말이죠. 뿌리를 약으로 쓴다, 그런 얘기가 예, 되겠습니다. 생약학을 공부하는 분들은 이것이 생약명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어느 부위를 쓰는가 하는 것이고, 요 밑에는 이제 학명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것은 기원식물의 학명, 그렇죠? 라틴어로 표현되어 있는 학명이라는 거죠. 자, 학명, 요 위의 것은 생약명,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방 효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미귀경을 보면 아, 단맛과 약간 쓴맛이 있고 약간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차가운 성질이 있는 약들은 아, 열성질환을 다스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어디에 열이 있는 거? 폐와 위에 열이 있는 것을, 그렇죠? 약간 차가운 성질로 이것을 가라앉히는, 열을 내리는 그런 약이다 하는 것을 이 성미귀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한의과대학이나 또는 한약학과나 또는 아, 아, 약학과에서도 일부 이것을 어, 가리킬 수 있습니다. 본초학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인데요. 주로 한의과대학에서 가리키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요것을 이해할 때 우리는 귀경을 보고 요 성질을 보면 아, 어느 어, 경맥에 들어가서 어느 장기의 경맥에 들어가서 이게 열을 내리는 약이냐, 또는 이것이 따뜻하다 그러면 아, 한사를 퇴축하고 이 따뜻하게 해줌으로써 차가운 것으로 인해서 인한 질환을 다스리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것은 아, 사삼은 폐와 위경의 열사를 약간 차가운 성질로 요것을 아, 다스리는 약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한방 효능을 보면 양음 청폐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은 음액을 넣어 주어서 폐에 열을 내리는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차가운 성질에 음액을 넣어주는 보음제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디에? 폐에. 이 폐에 음액을 넣어주는 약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한방의학에서는 폐에 음액을 넣어주는 약으로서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생지황이라는 것도 쓰고 오미자라는 것도 씁니다. 사삼과 오미자를 우리가 늘 같이 폐에 음액을 넣어주는 약으로 쓰는데, 아이고 선생님, 그럼 폐에 음액을 넣어준다는 거 뭐 어디 쓰는 거예요 그거 도대체? 그럴 수 있죠. 예, 이거 어디 쓰는 거냐 하면요, 폐에 열이 있을 때 음액을 넣어주면, 물 부어주면 열이 꺼지겠네요. 그렇죠. 열이 있을 때 어, 음액, 즉 물 부어주면 어, 열이 꺼지겠습니다. 그러면 폐에 열이 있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폐에 허열이 동한다. 이건 한방적 개념이지만 하초에 신장과 간장에 음액이 부족했을 때 상초로 음호화동해서 음이 허해서 화가 동한다라고 한방의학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음양의 부조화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음호화동하는 허열이 동할 때 폐에 열사가 동할 수 있겠죠. 또는 우리가 화딱지가 나는 것을 참고 지내면서 화병에 걸리게 되면 이 간에서 어, 열이 동하는 그것이 열이 상초로 상염할 때 이 폐 쪽, 심장 쪽으로 열이 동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상초로 열이 동하는 일들은 육체가로 정신가로 할 때 보통 이와 같이 허열이 동하거나 또는 울화로 인한 열사가 동하거나 할 수가 있죠. 이럴 때에 폐에 음액을 넣어주면서 폐의 열을 내려주는 약 중에 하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통상 허열이 장기적으로 동할 때는 우리가 마른 기침 같은 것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어, 어, 아, 아, 자꾸. 아유, 우리 아버지는 뭐 저기 한 대문 밖 백 미터 전에서부터도 우리 아버지 오는 걸 알 수 있어. 막 마른 기침하고 헛기침하고 자꾸 어허, 어허, 태태태태태 이러기. 이러신 아버님 가, 있으시죠.
이거 다 가족 먹여 살리려고 육체가로 정신가로 하면서 살아가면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상처로 허열이 동하고 이것이 반복될 때 폐 조직은 조고해지고 마른다는 얘기죠. 말라 비틀어질 때 이와 같은 천식 전, 전증후군으로서 이런 마른, 마른 기침 같은 것이 계속 올 수가 어, 있는 것이죠. 자, 이건 감기도 아니고 독감도 아니고 이건 코로나도 아닌데 왜 저렇게 일 년 내내 상시 자꾸 마른 기침을 할까? 이럴 때 우리는 방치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을 질병명을 붙일 수는 없지만 증상으로선 마른 기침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마른 기침 하면은 뭐 가래는 안 나오면서 자꾸 기침 나오는 거죠. 폐가 말랐는데 무슨 물이 나오겠습니까? 가래나 뭐 담이나 이런 거 없, 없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이럴 때는 여기 등장하는 이런 사삼과 같은 약을 응용할 수 있다, 그런 거죠. 뭐 이것만 응용하지는 않겠죠. 뭐 예를 들면 생지황, 죽여, 그렇죠. 이런 약, 사삼, 오미자, 이런 맥문동, 이런 약들을 같이 잘 써서 어, 이걸 다스려야만 됩니다. 이걸 방치하면 나중에 천식으로 가고 이걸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질환으로, 난치성 질환으로 갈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뭐 서두에 뭐 더덕도 얘기하고 막 그러셨는데 더덕을 사삼으로 대용한다 했죠. 자, 그러니까 더덕을 우리가 섭, 섭취를 한다는 것은 폐에 음액을 넣어주기 주고 또 이와 같이 기침, 마른 기침 같은 걸 잘 다스릴 수 있는 좋은 음식이다. 그렇게 약선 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 마른 기침하는 우리 아버님들을 위해서 더덕구이 에, 준비해 드리는 것, 그것도 효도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스스로도 뭐 이렇게 막 열나고 뜨거운 거 이런 거 막 자꾸 먹지 마시고, 열나고 막 이런 거, 왜 마른 기침하는 분들은 이런 더덕구이 같은 것을 자주 섭취함으로써 본인의 몸에 도움을 받아야 된다. 더덕구이, 그러니까 사삼이 더덕으로 또 대용하는 거고, 이 잔대를 약으로 쓸 땐 잔대라는 식물의 뿌리를 약으로 씁니다. 우리 민족은 더덕, 즉 양유도 사삼으로 대용한다는 말씀 제가 드렸고, 참고적으로 우리 민족이 더덕을 더 음식으로 많이 섭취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귀 생진이다 하는 효능이 여기 있는데, 자, 위에 기능을 더해주고 진액을 생성시켜준다 그랬어요. 위를 보익하고 진액을 생성시킨다. 그러니까 위에 열도 내리는 미한의 성질을 가지고 있겠군요. 위에 열 있는 사람들은 자꾸 찬물을 들이키고 또는 속이 쓰릴 수도 있겠습니다. 주로 찬물을 좋아하는 분들이 위에 열이 있는 사람들이죠. 보통 사상의학에서 소양인들에 해당하는 분들이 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생진이라면 진액을 생성시키니까 바짝 마른 조직에 물 부어주기도 하고 또는 호르몬을 잘 나오게 한다. 진액을 생성시킨다는 의미로 우리는 해석을 할 때 호르몬을 잘 나오게 한다는 뜻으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진이라는 효능이 있는 그런 생약은 당뇨 같은 질환에도 응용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왜? 인슐린도 진액 중에 하나고 인슐린의 부족이나 또는 기능장애나 이런 거로 인해서 오는 당뇨 같은 질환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의미로 요거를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한방 효능을 정리하면, 아, 이게 폐에 열을 내리고 기침을 가라앉힐 수 있겠다 하는 것과 또는 가슴 답답한 것을 가라앉힐 수도 있겠다. 폐열이 있으면 가슴이 답답하겠죠. 이런 효능과 그 다음에 위에 열도 내리니까 속도 좀 편안하게 하고 당뇨 같은 질환에도 소갈증 이런, 이런 질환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약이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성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생약학에서 주로 보는 내용들인데요. 주로 약학대학에서 가리키죠. 자, 루페논이라고 하는 성분은 루판계 트리테르펜이다 그랬습니다. 트리테르펜은 테르페노이드계 물질이죠. 이것은 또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동영상을 또 처음으로 보는 사람들을 위한 겁니다. 이소프렌이라고 하는 탄소 다섯 개짜리의 천연물이 이것이 두 개 결합하면 모노테르펜이고 세 개 결합하면 세스키테르펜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게 여섯 개 결합을 해서 탄소 삼십 개짜리의 기본적인 구조를 갖는 것이 트리테르펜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테르페노이드는 모노테르펜, 세스키테르펜, 트리테르펜, 디테르펜 있습니다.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이걸 테르페노이드라고도 하고 이소프렌의 중합체이기 때문에 이소프레노이드라고도 한다. 천연물 화학에서 말하는 내용들입니다.
그 트리테르펜 중에서도 트리테르펜 중에도 담마란 그룹이 있고 루판 그룹이 있고 오레아난 그룹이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루페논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루판계 트리테르펜 구조가 아, 되겠고요. 저 다음에 나오는 타락세롤이라고 하는 물질은 오레아난 타입의 트리테르펜이다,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요 밑에 보면 베타아미린계 트리테르펜도 있는 거고, 이렇게 트리테르펜이 여러 타입으로 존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삼은 아, 트리테르펜의 보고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트리테르펜이라고 하는 천연물을 우리가 설명을 할 때는 염증에 우선 이 물질은 굉장히 잘 듣습니다. 그리고 이 트리테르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인삼사포닌도 트리테르펜입니다. 이런 트리테르펜이 사포닌의 성질을 갖기도 하고요. 거품도 나고, 이런 것들이 이 소염작용, 염증을 가라앉히는 것, 주로 사이토카인 억제, 이런 효능들이 자주 보입니다. 여기 타락세롤 같은 오레아난계 트리테르펜도 대표적으로 항염물질입니다. 또 이런 오레아난계는 이렇게 혈전 같은 데도 효능이 보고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트리테르펜은 아, 염증을 잘 다스리는 물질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는 상황에 따라서는 당뇨 같은 데에도 이것이 효능을 나타내는 물질군입니다. 다음으로 알카로이드가 있는데요. 이 알카로이드는 질소를 함유한 유기화합물의 총칭이다, 이렇게 정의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 질소를 함유한 이런 유기화합물은 이 생합성 과정에서 보통 아, 아민기가 들어가 있는 아미노산이 이 생합성 과정에 관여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질소 N이 포함되어 있는 구조인데, 이런 구조는요 거의 약에 해당이 됩니다. 굉장히 활성이 강하다. 그래서 이 약용식물 중에 이 알카로이드가 들어가 있는 이런 생약들은요 효과가 준열합니다. 굉장히 강한 효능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우리가 흔히 가지과 식물에서 많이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알카로이드, 예를 들면 아트로핀이라든가 뭐 스코폴라민이라든가 다 약으로 쓰는 것들입니다. 이와 같이 굉장히 강력한 에, 생리활성을 나타낼 수 있는 알카로이드도 함유하고 있다. 이 사삼은 잔대는 식품으로도 응용을 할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더덕과 같이 이런 이런 다 이 사삼은 식품으로 우리가 흔히 사용할 수 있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알카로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있다. 이렇게 에, 강한 생리활성이 기대되는 물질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확인된 약리를 보면 기도점액 산생작용이 있다. 루페논, 아까 이것이 이 루판계 triterpenoid 성분이다, 이렇게도 소개를 했고, 예, taraxerol은 뭐, 어, oleanane 타입의, 예, 그러니까 이 triterpene 계열이 기도점액 산생작용이 있다. 이런 말은 우리가 가래를 잘 뱉어낼 수 있도록 기도의 점액이 잘 생겨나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작용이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에, 사포닌계 물질들이 대부분 이런 거담작용, 가래를 잘 삭히는 작용이 있죠. 다음으로 혈당 강화작용. 아까 제가 에, 이귀생진이라는 효능 속에서 당뇨란 말씀을 좀 드렸죠. 실제로 약리에서도 이런 혈당 강화 아, 작용이 확인이 됐는데, 특히 알파 글리코시다제 억제 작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음식물로부터 들어오는 당을 저 글리코시다제가 잘게 자름으로 해서 포도당이 장벽에서 흡수가 되는 것이거든요. 이와 같이 포도당이 흡수가 되면 혈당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글리코시다제라는 것은 전분 같은 것을 포도당으로 잘게 자르는 효소인데, 이걸 억제해 줌으로 해서 당이 흡수가 되는 걸 막아주는 것이죠. 이와 같은 메커니즘은 보통 식후 혈당 억제, 뭐 이런 식후 혈당을 그죠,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그런 효능으로 연결이 됩니다. 보통 기능식품에서 알파 글리코시다제 억제 작용이 있다 하는 것은 대부분 식후 혈당 억제와 관련된 기능성을 부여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사삼과 같은 이런, 어, 약들도 그런 식후 혈당 억제와 관련해서 효능이 있다라고 이해해도 그건 틀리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더덕하고, 아, 우리가 밥을 먹으면 식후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아줄 수 있다, 뭐 이렇게도 이해할 수가 있겠죠. 아, 참 좋은 약선 음식입니다. 고 교수가 이 더덕을 좋아하는 다 이유가 있네요. 그죠? 아, 우리 집이, 우리 부모님이 두 분 다 당뇨로 대단히 고생을 하시, 하시고, 예, 부친은 돌아가셨습니다. 그, 그로 인한 합병증으로 모친, 에, 아직 생존해 계시지만 이 당뇨 때문에 굉장히, 예, 힘들어하시고 매일같이 약을 이렇게 한 주먹씩 드시고 계십니다. 아, 그래서 나도 어떻게든 이 당뇨 같은 것을 걸리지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좀 더 노후를 보낼까 이런 생각으로, 어, 건강관리를 나름대로는 하고 아직은 당뇨 진단을 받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그래도 이와 같은 생약 우리가 아, 섭, 섭취를 통해서도 이렇게 식후혈당을 억제할 수 있는 좋은 생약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번 동영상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 배웠죠. 음, 좋은 지식입니다. 다음에 항진균 작용이라고 하면은 요거는 곰팡이균을 말합니다. 이런 거에 대한 억제작용인데 여러분들 발에 있는 무좀도 다 진균이죠. 아, 또 여성들 또 질내에 있는 예를 들어 뭐 이런 질염 중에 캔디다라든가 이런 균들은 진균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걸 억제하는 작용이 있다라는 것이죠. 간장의 개선작용이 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실험적으로 간염을 일으킨 아, 실험동물에 이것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었다는 것이고, 에, 트리테르펜이 아시다시피 이게 염증에 잘 듣는다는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암 억제작용이 있다. 이 트리테르펜 성분들이 역시 또 암과 관련해서 실험을 했을 때 이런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 항비만 작용이 있다는 것은 고지방식이 비만지에 실험을 했을 때 있는데요. 자, 이와 같이 당의 흡수를 억제해 줄 수가 있다면 포도당의 흡수를 그저 포도당으로 잘게 자르는 효소를 억제하기 때문에 식후혈당을 억제한다라고 하는 것과 이 항비만 작용은 메커니즘상 연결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더덕 많이 먹고 그죠? 슬림해지는 것이 가능할 수도 있겠군요. 그러니까 여성들 어, 사삼을 약으로 먹고 또는 사삼 대용인 더덕을 또 열심히 먹는 것도 항비만과 관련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약리는 더덕이라고 하는 것이 사삼으로 대용하지만 그 성분은 이 잔대와는 완전히 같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효능에 있어서는 동일하다고 우리 조상은 판단을 해서 대용을 해왔기 때문에 뭐 동일한 효능을 우리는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더덕 말씀도 제가 자주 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똑같은 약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잔대와 지방세포 분화 억제작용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세포가 자꾸 늘어나는 것을 막아주는 작용도 있다. 분명히 이 사삼 잔대는 이런 채, 이, 이 비만과 관련해서 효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확인된 약리로도 우리는 음, 그쵸? 예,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동영상 마지막으로 사삼이 들어간 방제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상행탕인데요. 사삼 육 그램에 상엽이면 뽕나무 잎이죠. 생리 껍질 그러면 이게 배, 우리가 먹는 과일 배의 껍질입니다. 배 껍질. 여러분들 이게 기침 날 때 배가 좋다란 말은 들었죠? 아, 이 껍질이 더 약이겠군요. 치자 껍질, 자, 치자 삼 초에 열을 치는 약입니다. 그죠? 아, 염증에 듣겠군요. 패모, 기침 가래약이고 행인 기침약입니다. 그 다음에 담두시가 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행탕이라는 것은 상엽과 행인이 이, 들어갔다 그래서 상행탕이겠습니다만은, 아, 가장 많이 들어가는 약은 폐에 열을 내리고 음액을 넣어주는 사삼이 중심이 되는 거죠. 이 내용으로 보면은 기침가래에 쓰는 것이고 기관지염에도 쓰겠고 이런 의미로 이해할 수가 있겠는데요. 청선온조, 온조증에 듣는다는 말인데, 온조증이라는 것은 열이 나고 오싹오싹 춥고 가슴이 답답하고 그런 것을 온조증이라고 합니다. 이러면서 기침가래가 날 때 이 약을 쓴다라고 하는 거죠. 열이 나고 오싹오싹 춥고 가슴이 답답하고 기침가래 나오면 보통 감기 걸려서 이런 증상들도 많이 오지 않습니까? 감기 후유증으로 오는 이런 기침 기관지염, 기침가래 이런 데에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감기 초기에 오싹오싹 춥고 열나면서 기침까지 그냥 바로, 바로 날 때 기관지 염증까지, 이거 언제 이렇죠? 요새 코로나 때 이런 증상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럴 때 이것을 응용하면 좋았을걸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상행탕. 그런, 어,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는 증상, 오싹오싹 춥고 그럴 때 타이레놀 이부프로펜 먹지 않았습니까? 열나고. 거기에 이런 상행탕 같은 걸 같이 먹었으면 그러면서 기침 나고 하는 걸 효과적으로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이 의약품의 세계로 또는 동양의학과 서양의학을 협진하는 세계로 선진의학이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것이 저 고교수 생각입니다. 아, 이런 제도적인 변화가 필요하겠죠. 혹시나 이런 강의를 듣고 계시는 국회의원분들 또는 복지부 관련해서 일하시는 관리 여러분들, 아, 질병을 치료한다라고 하는 것은 인류를 사랑하는 일이죠. 하지만 어떻게 잘 치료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국가적 제도 혁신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